네, 안녕하세요. 손빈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이제 하동을 내려왔습니다. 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여자를 보러 왔습니다. 사랑하는 분이 그 카스테라를 참 좋아하세요. <laughs> 그래서 카스테라를 일단 사려고 합니다. 출발. 음. 그 부드러운 카스테라. 마실 거 하나 좀 살까요? 마실 것도 좀 사려고. 마실 거? 네. 어, 네. 네. 저 이제 지금 제가 사랑하는 여자가 지내고 있는 네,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보는 거라 좀 마음이 많이 떨리네요. 할미!
어이!
할미!
우리 우리 비 이거 내 빈, 내 비냐, 내 비나, 내 비나.
음.
<laughs> 야, 우리 빈이가 보자 죽겠다 이나로서 그래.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내가 빨리 빨리 왔지 뭐.
안 돼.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겁네. 하나도 안 뜨겁네.
아까 아까 사온 거다. 안 드시고 계셔가지고.
할머니 얼굴이 너무 더 좋아져 있네.
니 기다, 니, 니 기다리다가 더 좋아졌어. 니 온다.
반짝반짝한 게.
저 봐봐, 할머니 저 팔찌 봐봐. 누가 저 채워줘.
비났네.
보라색 채워드릴게.
야, 비났네. 보라고. 이따 비난매라 쌍 손 다 볼래. 아, 그래. 와.
<laughs> 미국 같네, 미국.
어, 어, 와. 와. 어, 와.
<laughs> 저기 나성.
나는 내승이라고.
<laughs> 응.
<laughs> 나승은 그래.
저 먼데.
어쨌든 어, 뭔데 어디든지 잘 갔다 오면 돼.
응. 금방.
어디든지 잘 갔다 와.
응.
응?
금방 갔다 올게요. 응. 근데 이제 요즘에 잘 돼가지고 막 전국으로 돌아다니고 하니까요. 이제 이젠 이제 더 잘 돼가지고 이제 전국 돌아다니다가 이젠 저기 외국도 가고 그래.
응, 응, 그래. 잘 돼.
응.
어디든지 잘 되라.
응.
잘 되면 와. <laughs>
에이. 할머니 지금 먹으라고 빵하고 좀 사왔어요.
음.
빵하고 우유하고.
아이고, 너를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다, 좋아서.
정신이 없어요?
<laughs>
누구 어디, 어디다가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지요.
어.
응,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지.
좋아하는 사람 싹 다 좋아하는데 내가 제일 좋다.
<laughs>
<laughs>
맨날 우리는 땡겨 못 거냐. 일주일에 한 번씩 땡겨 못 끝나고 네가 제일 좋다는 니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일 좋다. 좋다, 이제.
음. 나 또, 또 나중에 갔다 와서 또 보러 올게요. 금방 또 보러 올게요.
아, 그래. 어, 또 보러 와야지.
어떻게 또 시간 내갖고 내려갈게.
응. 내가 너무 오래 살아.
뭐가?
내가.
아이가 참. 그때 내가 그랬잖아요, 형님. 예? 할머니 내가 그때 딱 그랬잖아요.
응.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딱 백이십 살까지만 살라고.
백이십 살.
<laughs>
<laughs>
할머니는 실수했다. 할머니는 지금 백오십까지 생각해.
백오십 살 생각하시죠? 아이가.
오늘 뭐 서운해갖고 그런다 이거.
그럼 한 딱 한 이백 살까지 살면 되겠다.
삼백 살까지 살게.
사백. <laughs> 아이고 참.
어머니, 빈이 가야 돼.
음. 또 금방 또 올게. 금방 와서 또 보러 올게.
응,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아이고. 금방 또 올게요.
어야, 어야, 어야.
보러 올게요.
어떻게, 어, 이거 나가, 나, 어디 사람?
네.
사진.
이거 팬분들이 할머니 이거 넣어놓고 보라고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예, 아이고, 예, 그랬구나.
요거하고 이거 책도 이렇게 만들어줬어. 사진책.
응,
이게 열면 이렇게 사진이 있거든요.
응,
할머니 나중에 보고 싶으면은 이거 보면 돼.
예, 예.
예.
아이고, 보고 말고.
<laughs> 할머니 이거 봐.
아, 애기 때문에.
음.
아이고.
<laughs> 예, 머리맡에 두고 보면 돼, 할머니 이거. 할머니 갈게요. 버스 이제 타러 가기 전에 시간이 비잖아요. 음. 그 시간이 빌 때 와가지고 먹고 그리고 딱 가는 거죠, 학교. 주말마다 집에 내려와, 하동 내려와서 주말에 쉬었다가 학교 이제 가려면 또 내려와야 되니까 내려와서 버스 그 시간 비는 동안 와서 먹고 그리고 가고 막 그랬죠. 그때 항상 그 치즈라면하고 김밥, 저 참치김밥 이런 거 이렇게 먹었거든요. 그리고 중학교 때는 친구들이랑 놀러 와가지고 먹고 와서. 아, 중학교 때는 저 돈가스 있죠. 비싸서 못 먹었어요, 그때는. 저희 용돈이 얼마 안 되니까 중학교 때는. 고급, 네, 고급.
저희 하동 하면 또 재첩국 엄청 유명하잖아요. 재첩국 먹으라고 막 재첩국 뭐예요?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네, 스태프들, 스태프분들까지 싹 다 해가지고 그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스튜디오 앞에 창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거기에 이렇게 쌓여있는 거예요. 와, 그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꼭 또 이거 감사하다고 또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온 김에 또 찾아왔습니다. 그래도 옛날에 먹었던 또 그 맛을 또 기억하기 위해서, 네, 옛날 생각이 나니까 또, 또 먹고 가야죠. 저기 다 절어야 되겠네요.
지자체가 앞장서서 밀어주니까 지역 청년들이 아주 절로 힘이 날 수밖에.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음. 하동에서 나고 자랐잖아요. 그래서 음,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다녔던 그런 장소들이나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추억이 있는 그런 곳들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면하고 떡볶이를, 아니 라면, 떡볶이, 쫄면을 먹고 김밥 두 줄을 먹고 까심으로 이제 가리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디저트 먹으러 출발. <laughs> 반찬이. 음,
그리고 숟가락으로 싸먹는 거 알지?
음, 그쵸, 그쵸.
김에. 그 숟가락으로 참 먹을 줄, 먹을 줄 안다, 역시 비니는.
그쵸. 숟가락으로 먹 이런 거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음,
일단 그렇게 안 먹고 또 깻잎에 싸갖고 밥 먹어.
맛집 맞네요. 맛집 맞아요. 전 부침개 먹을 때 끝에만. 왜냐면 끝에가 바삭바삭하거든. 음, 하고 이렇게 먹어야 맛있겠어요. 전하고 끝.
여기 이제 부추랑 들깨 그리고 고사리. 음. 아, 가리장. 근데 이 떡, 떡국도 있으니까 약간 수제비, 참게 가리장 수제비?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손빈아 집 가는 길. 우리 집 가는 길. Mexicano, de frito, quesadilla, frito, 우리 프로토. 아침 일찍이요? 그러게요. 좀 더 자야 되는데. 지금 평사리 들판을 가려고 합니다. 가수가 되기 전에 자주 그 들판을 걸으면서 어떻게 보면 제 연습실이 연습실이 따로 없었거든요. 평사리 들판을 가가지고 거기서 연습을 많이 했어요. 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수의 시작이었던 곳이죠. 제가 가수가 되기 시작했던 곳. 저기서 노래를 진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초대형, 초, 이거는 초대형이 아닌데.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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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형 연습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도 회원권인데, 예. 네. <laughs> 이런 건 언제 만들어 주셨는지. 와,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 네, 제가 어릴 때부터 아유 너무 뭐 어릴 때 이 길을 너무 많이 다녔어요. 여기. 야, 저기 예전에 저기 나무 밑에 저기서 많이 놀고 그랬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경운기는 틀 때 이거 급, 급 좌회전 틀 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앉아서 다다다다다다 가다가 내려가지고 어이쿠 <laughs> 몸, 몸으로 직접 이게, 이게 핸들이 이렇게가 아니라 직접 자기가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우와, 뭐야? 없어졌어요. 헉, 다 없어졌네. 원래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었거든요. 근데 버스 정류장도 없어지고, 와, 다 없어졌어.
이렇게 자라요. 새순이. 새순이 이렇게 자라요. 감나무 새순이. 감나무 같은 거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러면 일자로 길게 곱게 자라거든요. 막 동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막 풀 베고 막 칼싸움하고 막 그렇게 하고 어릴 때 진짜 그걸로 진짜 많이 놀았어요. 일자로 자- 자르는 거예요. 이게 다 전지하는 거예요. 이런 새순들이 자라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잘라서 이렇게 잘라내버려요. 그럼 여기 보면 다 일자예요. 나무들이 가지가. 거짓말 아니죠? 이거 딱 뜯어가지고 이제 이거 가지고 이러면서 칼싸움하고. 예, 이제 아는 삼촌인 것 같아요. 진짜 이쁜데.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구름. 야, 내가 살았던 곳이 진짜 아름다운 곳이구나 라는 걸 안 게 제가 산을 탔잖아요. 산을 타면서 전국에 있는 진짜 멋있는 산들은 다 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 동네만큼 아름다운 곳이, 경치가, 아, 진짜 와, 진짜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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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형 연습실이다. 공개하겠습니다. 손빈아의 초대형 연습실입니다. 짠! 이렇게 넓은 곳에서 소리를 빽빽 질러도 소리가 안 들려요. 누구 하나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얼마나 소리를 빽빽 질렀겠어요, 제가. 아, 어떻게 보면 저 소리의 그, 그 성량의 근원이 여기서 나온 걸 수도 있어요. 봐봐요. 야! 소리 먹죠? 아예. 안 울리죠, 소리가. 야! 여기서만 살짝 울리잖아요. 일로 이쪽으로 뱉으면 소리가 아예 안 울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소리를 그렇게 지를, 지르고 했는데, 그 웬만한 이제 음향에서도 이제 다 할 수 있죠. 그걸 다 이겨내죠.
풀피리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풀피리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하, 대동강아 내가 왔다. 을밀대야 내가 왔다. 우표 없는 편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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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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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아, 이거 맞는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아 진짜 좋은 데서, 정말 좋은 데서 이게 연습했구나라는 게 많이 느껴져요. 오랜만에 막 오니까 야, 이렇게 좋은 데가 어딨어요. 진짜 공기 좋지, 이 경치 좋지, 이렇게 이 아름다운 이 경치 보면서 노래 연습하고. 예? 그리고 봐봐요, 아까 저 노래 부르는데도 소리 하나도 안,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야! 대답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야! 네. 뭐야. 아, 그때 엄청 뭐 엄청난 이제 기대를 품고 이제 노래를 시작을 했죠, 그때는. 야, 내가 진짜 그때 이제 나훈아 선생님 막 나훈아 남진 선생님 노래 들으면서 그때 많이 연습하면서 맨날 그 마음으로 막 다짐을 했죠. 야, 내가 진짜 나훈아 남진 남진 나훈아 선생님처럼 진짜 대한민국 하면 최고의 가수가 한번 돼보자 하면서 막 그때 그 마음을 다 가지고 여기 돌아다니면서 엄청 그냥 한 네 시간 동안 그냥 빽빽 소리 지르면서, 야, 참 느낌이 아주 새롭네요, 많이. 네, 스물일곱, 스물일곱의 손빈아. 그때 손용빈이었죠. 그때 손용빈이 있었으니까 지금의 손빈아가 있는 거죠. 이게 걸어가면서 이렇게 노래를 하니 행사장에서 걸어다니면서 노래 부르는 거는 뭐 크게 힘든 게 없는 거예요. 그때 이걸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노래 불렀는데, 야, 그때 뭔 노래 불렀지? 그때 노래 그게 그때 뭔 노래 불렀더라? 이제 제가 여기 하동 악양면이 제가 또 고향이거든요. 제가 날고 자란 곳이어서. 근데 하동에 오면 어디를 가야 될지 잘 모르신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디를 가야 될지. 손빈아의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기운을 하동, 아, 이 악양의 하동의 기운을 다 받아가야 돼요. 자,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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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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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